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북큐레이터협회의 협회장을 맡고 있는 김미정입니다. 북큐레이션이란 curation하고 그 다음에 북이라는 용어의 합성어라고 볼 수 있는데, curation이라는 것이 마케팅에서 이제 온 하나의 신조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선호하고 개인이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전문가가 서비스해 주는 것을 curation이라고 한다면, 북큐레이션은 독자가 원하는 책, 또 독자가 읽고 싶어하는 것들을 좀 추측해서 권해주는 그런 서비스 같은 건데요. 어, 궁극적으로는 독자층을 형성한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은 많은 정보라든지 경험들이 굉장히 삶을 풍부하게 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다 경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또, 또 다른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우리가 얻게 되는데, 북큐레이션은 전 생애에 필요한 어떤 독서의 중요성, 그런 필요성을 가장 잘 이룰 수 있게 하는 어떤 바람직한 하나의 틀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서에 있어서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책을 읽는 사람들을 만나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책도 다르고 취향이 다르죠. 그죠? 독서 수준도 다르고 이해력도 다르고요. 그래서 curation이라는 그 전체적인 걸 보면 개인에게 맞춤하는 서비스다 보니까 여기 오신 선생님들이 활동하시는 현장에서 그 현장에 적합한 북큐레이션의 프로그램을 설계해서 적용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만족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생애 독자로 나아갈 수 있는 기본적인 그런 환경 구축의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많은 독자들이 생겨날 수 있는 멘토, 그런 큐레이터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생겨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마을학교 대표이고요. 또 이 실용음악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어떤 거에서 기준이 되냐면 어린 시절의 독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린 시절의 독서는 즐거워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머릿속에 남겨야 될 개념은 뭐냐면, 뭐라, 뭐냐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책에 대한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책은 좋은 책이야. 내가 일곱 살이라면, 네가 열네 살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돼. 이 생각은 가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이제 북큐레이션이 curation이라는 게 개인에게 맞춤한다라고 하고, 그렇게 개인이 먼저가 되죠. 우선이 되죠. 이랬을 때는 내가 알고 있는 높고 깊은 다양한 지식은 그 개인에게 필요 없어요. 눈높이를 맞춰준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추천이 아니라 그 친구 수준에 맞춰야 돼요. 선생님은 어떤 책 잘 읽으세요?
자기 수양하는
자기 수양하는 책, 자기 개발서 뭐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심리 쪽으로도 있을 수 있고, 그죠? 선생님은요?
애기 때문에 그림책.
어, 애기 때문에 그림책. 선생님이 정보책 좋아하신다라고 하면 정보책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정보책 좋아하는 사람들은 소설책 못 읽어요. 근데 부부싸움을 하는 이 남자가 딱 하는 말이 있어요. 아, 난 추상명사 너무 어려워. 말하지 말라는 거죠. 여자가 바라는 추상명사 뭘까요? 나 사랑해, 안 사랑해? <laughs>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애는 왜 만화책만 읽지라고 구박하거나 노심초사할 것이 아니라 만화책을 읽는 이유를 살펴보셔야 돼요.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왜 만화책을 읽을까요? 아이들은? 재미죠, 그죠? 그래서 큐레이션은 그와 같은 환경, 그와 같은 독자의 상황을 먼저 체크하고 플랜을 짜주는 걸 큐레이션이라고 하는 거죠. 우린 지금 뭐하고 전쟁하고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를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돈과의 전쟁, 나의 욕구와의 전쟁, 나라 간의 전쟁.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전쟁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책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선별이 되겠죠. 그죠? 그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추려주는 작업, 제거해주는 작업 이런 걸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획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아이가 책을 읽거나 우리 어린이집에서 책을 읽고자 할 때는 목적이 뭐예요? 아이들한테 뭘 주고 싶으세요? 각각의 성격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세상인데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줘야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다면 이 책을 통해서 전달받고 싶어 하는 거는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주제예요. 주제. 그래서 우리가 큐레이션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이 주제를 정-, 경험하게 할까? 어떻게 이 주제를 아이가 받아들여서 생활에 또는 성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까라는 거예요. 책 외에 다른 콘텐츠는 뭐가 있을까요? 그림도 있을 수 있고 사진도 있을 수 있고 있죠, 그죠? 이것들을 같이 한데 모아서 배려하자, 더불어 살자라는 주제 아래 책을 놓는 거예요. 세로로 꽂혀 있기도 하고 평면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진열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달의 주제라든지 키워드를 딱 정해놓고 몇 권의 책만 보여주면 훨씬 이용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 책을 읽는 작업은 사실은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굉장한 힘, 저력이 될 거예요. 뭐가 성공이라고 생각하세요?
행복하게 사는 거?
나이가 들어서.
<laughs> 네.
<laughs> 맞아요. 그죠? 네.
네네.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죠. 행복. 저 행복도 색깔도 다르고 사이즈도 다 달라요. 이십일 세기는 정형화되어 있는 행복이 없다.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학 좋은 데 나와서 대기업에 취직하면 육십, 육십오 세까지 적어도 먹고 사는 걱정은 없어. 이게 지금 보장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교육 개념으로 가는 경우도 한 사람이 직장을 여러 번 바꿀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그런 보장된 행복이 없다 보니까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 그 다음에 행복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가고 누리고 하는 그런 거에 대한 정보를 스스로가 찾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서점은 이미 독자화되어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요. 도서관 이용도 마찬가지죠. 내가 내 돈을 주고 책을 산다는 건 그만큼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저 사람들은 비독자를 데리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독자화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많은 책 중에서 좋은 책, 읽을 만한 책을 연결해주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조금 무식하게 얘기하자면 맨방바닥에서 백지 상태에 있는 아이들을, 사람들을 이제 막 책을 좀 읽어볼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플랜을 짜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책을 즐겨할 수 있도록 끌어내줘야 되는 작업을 해요. 그러니 우리는 교육자가 될 수밖에 없고 큐레이션을 다방면으로 깊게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이 큐레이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독자로 만들어가는 개별화된 프로그램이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수업을 잘하라는 게 아니에요. 큐레이션 맥락은 이제 선택을 잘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가치를 부여해야 된대요. 그 가치를 부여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일 것 같아요. 책에 대한 아주 키포인트를 설명해줘서 더 가치를 높여주는 게 있고요. 이거를 쉽게 말하면 음식점에 갔다라고 쳐요. 주인이 나와가지고 음식에 대해서 소개를 해줘요. 이 장아찌는요, 제가 삼 년 전에 이런 식으로 담아가지고 되게 지금 현재 면역에 너무 좋아요 라고 한마디를 딱 덧붙여줬어요. 어쩌시겠어요?
맛있어요.
맛있고 반드시 먹고 더 시켜 먹고, 그게 가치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해 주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좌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보를 편집하라는 거, 예, 가공하라는 거, 수정하라는 거, 평가하라는 거, 재수집하라는 거. 이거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이게 생 데이터예요. 어떻게 보면 생짜를 그냥 아이들한테 뭔 음식을 먹이지 않잖아요. 시금치가 좋다고 해서 한 단 사가지고 그냥 먹이지 않잖아요. 가공할 거죠. 뿌리 부분 뗄 거 뗄 거고 데쳐서 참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위해서? 정보가 더 가치롭게 고객에게 닿아서 그 효과가 있도록 편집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편집 속에는 덜어내는 것도 들어가요. 없애주는 것도 들어가요. 그럼 이 속에 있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책을 몇 번이나 활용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짜라는 거예요. 마치 어떤 사람이 아팠을 때 부추를 먹으면 되게 좋대라고 얘기하면 그 환자는 어떡할까요? 부추 요리를 개발하겠죠. 여기도 넣고 저기도 넣고 막 하잖아요. 마찬가지. 이게 중요하다고 해서 달달 외워. 시험지, 문제, 발문지 만들라고 써. 외워. 이렇게 하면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본인도 학생도 모르게 노출되게끔 하는 거죠. 자, 여기는 자동차가 몇 대가 나와. 한번 세볼래? 하는 거죠. 그 그림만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다가 자동차가 무슨 색깔인지를 설명하는데 그림에 없는 색깔의 자동차가 나와. 뭔지 한번 찾아봐 이러면 그게 어디 들어있는지 막 찾아보다 보면 또 나도 모르게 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활용도를 높여줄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아까 적절한 비율, 만화책 좋아하는 아이, 공룡만 좋아하는 아이가 나무의 세계로도 넘어올 수 있게끔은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 아셔야 되는 큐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그림책은 정말 선생님들이 놓치면 안 되는 책이에요. 노후에도 놓치면 안 되는 책이고, 아이들이 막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해서 특히 뇌가 형성되는 시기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책. 그래서 그림책을 목적도 좀 다양하게 선생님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활용도를 좀 높여주고, 무엇을 가지고 독후 활동해도 상관없는데 그 이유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왜 하는지를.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활동들이 마무리되고 또 효과가 궁극적으로 나타난다라고 보거든요.
네, 아까 이제 그림책이 성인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 그걸 다시 접근하면 좋을지.
그 저는 이런 거를 제안하고 싶어요. 요양보호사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책을 가지고 가면 사실은 우리 이야기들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그분들의 또 추억을 상기시켜 주기도 하고 말거리가 되죠. 우리가 말이 없다는 거는 공통 주제가 없다는 뜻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그림책으로 보면서 머리를 또 생각하시잖아. 상상도 하시고. 어린 날에 봐야 되는 이유는 뇌가 형성될 때 이게 지금 사고가 자꾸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걸 상상만 하더라도 실제 운동을 하게 되는 거라서 그런 그 시냅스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걸 보게 되면 뇌가 폭발적으로 지능이 이렇게 증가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극을 계속 주는 거죠.
또 이제 책을 가지고 주제를 소품을 같이 정해서 이제 이렇게 디피한 거가 저도 이제 지금 백화점에서 근무를 하면서.
네. 그러니까 옷가게가 됐든 백화점의 코너가 있잖아요. 아까 같이 그런 주방 기구 이런 거에 요리책 하나 진짜 넣어보세요. 그게 욕구가 막 땡기거든요. 자극이 되거든요. 일본의 츠타야 가서 제가 깜짝 놀란 건 다이칸야마에 있는 츠타야를 갔는데 편의점이 서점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서점 안에 식당도 있고 음악 감상실도 있고 오페라하우스 공연장도 조그맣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에게 맞춰서 생활을 서비스해준다는 그 개념이 굉장히 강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해보자면, 종이책을 고집을 하자 안 하자가 아니라 종이책도 필요하고 디지털 책도 필요한데 종이책이 먼저야 되고 제대로 읽기가 예, 자리 잡아야지만이 디지털도 가능하다라는 거고, 어느 나라를 연구를 해봐도 인쇄 매체로 인한 학습 효과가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환경과 그 노하우는 반드시 필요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종이책도 잘 읽게 되면 디지털 책도 잘 읽게 돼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